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입니다. 이 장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사람의 말과 마음, 그리고 온유함의 진짜 의미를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말과 태도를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민수기 십이 장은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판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들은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일을 문제 삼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셨느냐? 이는 단순한 가족 간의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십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성경은 이 대목에서 중요한 평가를 덧붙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하나님께서 직접 세 사람을 회막으로 부르시고 모세와는 대면하여 말하는 특별한 관계임을 밝히십니다. 그리고 미리암에게 나병이 임합니다. 모세는 자신을 비난한 미리암을 위해 즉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미리암은 칠 일간 진 밖에 머문 후 다시 회복되고 이스라엘은 그녀가 돌아올 때까지 진행을 멈추고 기다립니다. 민수기 십이 장의 핵심 메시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는 하나님이 지키신다. 사람의 시기와 비교는 하나님의 계획을 흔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세우신 사람을 스스로 변호하십니다. 온유함은 침묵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태도다. 모세는 자신을 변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 대신 하나님 앞에 섰고 그 태도가 오히려 하나님의 개입을 불러왔습니다. 진짜 영적 성숙은 회복을 위한 중보로 드러난다. 모세는 상처 준 사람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권위 위에 군림하지 않고 중보자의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 나는 누구와 나를 비교하고 있지는 않은가? 비교는 불만을 낳고 불만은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억울할 때 말로 풀기보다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가? 하나님은 침묵 속에 믿음을 보고 계십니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가? 기도는 관계 회복의 시작입니다. 말씀을 삶에 적용하기. 말이 앞서기 전에 마음을 점검해보기. 오해와 불만이 생길 때 기도로 먼저 반응하기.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의 회복을 위해 짧게라도 중보하기. 이것이 민수기 십이 장이 오늘 우리에게 요청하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기도로 오늘의 말씀 묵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비교하는 마음과 시기하는 생각을 내려놓게 하옵소서. 말로 스스로를 지키려 하기보다 모세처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온유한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억울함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상처를 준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넓은 마음과 성숙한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태도가 주님의 질서를 세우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채널은 성경 말씀을 차분히 묵상하며 삶에 적용하는 말씀 묵상 채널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조용히 그러나 깊이 우리의 삶을 비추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묵상 중 마음에 남은 한 문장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말씀 앞에 함께 머무는 이 시간이 계속 이어지길 소망합니다. 다음 묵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